네, 안녕하세요. 혜린이네 Law 채널의 고혜린 미국 변호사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 디즈니 같은 애니메이션을 많이 시청한 덕분인지 아직도 귀여운 캐릭터들을 좋아하곤 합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할 때도 저만의 특별한 캐릭터가 있었으면 해서 고양이 변호사 캐릭터를 상표 출원하기도 했어요. 저는 미국 로스쿨 재학 시절에 선택 과목으로 IP Law를 주로 선택을 해서 수강을 하면서 특허법, 저작권법, 특허소송 판례 분석 같은 수업을 들으면서 미국 지식재산권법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감사하게도 그 덕분에 건강기능식품 기업의 사내 변호사로서 근무를 하면서 다양한 지식재산권 계약서 및 법률 검토를 하면서 실무를 쌓을 수 있었습니다. 지식재산권법 분야는 기술 발전을 가장 빠르게 반영하는 법 분야 중 하나라는 점에서 아주 매력적인 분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캐릭터 비즈니스에 있어서 중요한 활용 전략 중 하나인 캐릭터 라이센스 계약서 체결 시 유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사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웹툰 작가입니다. 얼마 전 저희 만화 캐릭터를 활용한 상품을 생산하고 싶다는 연락을 받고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하려고 하는데요. 인터넷으로 찾아보고 했는데 아무래도 라이선스 계약은 전문적이고 복잡해서 그런지 잘 이해가 안 되네요. 혹시 제가 계약을 체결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알아야 될 점이라든지 계약서에 꼭 포함해야 할 조항이라든지 로열티 등 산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이런 좋은 제안을 받으신 것에 대해서 축하드립니다. 저도 제 캐릭터가 유명해져서 이런 라이선스 계약서 제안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조언이 사연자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캐릭터 라이선스 계약은 사용자분께서 캐릭터에 대한 저작재산권을 소유한 채 타인에게 대가를 받고 그 권리에 대한 사용 허락을 하는 계약입니다. 라이선스 계약 체결 시에는 공정한 계약 체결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계약의 조건과 범위를 향후 분쟁의 가능성이 없도록 명확하게 기재해야 됩니다. 계약서 초안을 작성하는 측이 유리한 지위에 서게 되기 때문에 초안을 작성하여 제시하고 협상에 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저작권은 복제권, 배포권, 전시권, 공연권, 대여권, 공중송신권, 2차 저작물 작성권 등 7개의 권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계약의 대상이 되는 권리의 종류와 범위를 명확하게 규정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떠한 권리를 전부 또는 일부 이용 허락을 할지 계약서상에 명시를 하셔야 되고, 또 사용이 허락되는 지역이나 국가, licensing의 기간, licensing이 허용되는 분야 및 상품의 종류, 유통 채널, 품질관리 및 승인권, 라이선스를 받아 제작되는 2차 저작물의 소유권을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센스 계약 체결 시 주의하셔야 될 점은 모호한 표현입니다. 중요한 문구들에 대해서는 정의 규정을 통해서 상호 간의 향후 분쟁의 가능성이 없도록 명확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독점 권리 여부, 양도 불가 조항, 그리고 2차적 저작물의 권리를 명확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부터 2차 저작물에 대한 권리는 추후 분쟁을 방지하기 위해서 창작자분에게 귀속되도록 명시하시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리고 로열티 지급 시기, 결제 방법, 주기, 그리고 지연 손해금에 대해서 명확히 기재하는 것이 필요하고, 로열티 산정의 기준은 객관적으로 확인이 가능하고 분쟁 가능성이 낮고 그런 정산이 용이한 매출액 기준으로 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또 유의하실 점은 계약 제의를 받으실 때 무조건 계약을 하시는 것보다는 라이선스 신용과 경력을 확인하신 후 계약을 체결하시는 것이 안전할 것입니다. 캐릭터 이미지나 신용의 하락이 라이선스 행위로 인해서 추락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캐릭터 이미지의 하락으로 인해서 손실을 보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해지 조항, 면책 조항, 재고 처리 방법, 수정, 변경 등 허용 여부, 그리고 캐릭터의 가치를 유지하시기 위해서 브랜드 매뉴얼을 준비하시고 <clears throat> 그런 새 캐릭터의 사용 범위를 명확하게 기재하시고 무분별한 디자인 수정 변경을 불허함으로써 라이선스가 캐릭터의 부적절한 사용으로 캐릭터 이미지를 훼손하시는 것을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약서의 기본으로 분쟁 해결 방법이나 준거법을 명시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가 많이 말씀드린 것 같지만 <laughs> 간단하게 말씀드린 것이고, 또 라이센스 계약은 세부적으로 신경을 써야 할 조항들이 많기 때문에 전문 변호사의 자문을 받으신 후에 계약서를 체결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시 한번 이런 좋은 제안을 받으시게 된 것을 축하드리고, 또 사용자분과 상대방 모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